내가 컬에 탄력을 줄 수 있는 부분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디지털 느낌과 일반 펌의 느낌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뾰로롱 왔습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마누님들. 마누님들 스타일 설명하기 전에 목소리가 갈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3일 새벽에 걸쳐서 녹음한 파일이 지워졌습니다. 멘붕이 왔습니다. 허탈하면서 눈물까지 흐르고 목소리는 왜 갈라지는지 아무튼 정신 차리고 녹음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마느님들 용기와 힘을 주십시오. 저도 아자아자 파이팅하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스타일은 흰머리 모델 고객입니다. 웨이브가 안 나오고 말리면 쭉 뻗는다고 합니다. 모델 고객 왈 선생님, 나는 이제 흰머리가 좋아. 근데 문제가 있어요. 머리는 이 나이에 숱도 많고 두껍고 그랴. 헌데 머리가 풀풀 날리고 탱글탱글한 맛도 없어. 말리기만 하면 탱글탱글한 웨이브 없을까? 우리 모델 고객들은 젊었을 때 이야기를 합니다. 젊었을 때에는 웨이브가 잘 나왔다고. 마누님들 아시죠? 젊음이란 뭐래도 이쁘고 잘생기고 사랑스럽죠. 나이가 들어가면서 숱은 적어지고 머리는 가늘어집니다. 예쁘게 나올 수 있는 이상적인 머리 조건이 없어집니다. 세월의 흔적이 쌓여가고 초라해지는 모습입니다. 우리 모델 고객님, 세월에 상관없이 언제나 화이팅이 좋으십니다. 저도 오늘 파일이 지워져서 잠깐 엉엉 울었습니다. 그래도 다시 화이팅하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고민 많고 지치신 분들 아자아자 화이팅하면서 포인트 들어갑니다. 자자, 첫번째는 당연히 커트입니다. 보브 단발컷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길이를 살리면서 숱이 많고 굵기 때문에 탑에 너무 길이가 짧을 경우에는 머리가 풀풀 날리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길이는 10에서 13cm 정도 탄력있는 웨이브 길이로 하겠습니다. 두번째는 연화하고 디지털 말기인데요. 자세히 보아주세요.
첫 터치는 뿌리터치, 건강모 자란 부위, 방치 시간은 13분. 두 번째 터치는 손상모, 파마모 5분에서 7분. 세 번째는 아주 중요한 파마 와인딩입니다. 기존 말기와 다르기 때문에 꼭 영상 참고 부탁드립니다. 일반 펌의 단점은 말리면 웨이브가 없다. 디지털 펌의 장점은 말리면 웨이브가 살아난다. 단점은 컬이 너무 굵다입니다. 이런 일반 펌의 장점과 디지털 펌의 장점을 극대화시켜서 파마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이 파마 짱이랍니다. 짱이랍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자 시작하겠습니다. 흰머리 두꺼워서 가늘어서 컬이 안 나오는 탱글탱글한 웨이브 머리 요렇게 해보세요. 펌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고요. Go go let's go! 자자, 우리 모델 고객님 얼굴이 너무 작아서 짧은 머리를 싫어하십니다. 나이가 들면서 작은 얼굴들을 싫어하십니다. 이런 경우에는 긴 형태의 우아한 보브컷이 좋습니다. 보브 단발컷 진행하겠습니다. nape 길이는 너무 짧지 않은 길이로 진행하겠습니다. Diagonal section 각도, 전체 각도 15도에서 30도로 진행하면 좋겠습니다. 이때 너무 무게감이 많이 쌓일 수 있기 때문에 각도는 증가시키면서 진행을 하되 길이는 너무 짧지 않은 느낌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단은 diagonal section에 15도에서 30도로 진행을 하고요. 두 번째 단 같은 경우에는 버티칼에 가까운 diagonal section으로 진행을 해서 무게감을 덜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많이 볼륨이 줄였죠? 그래도 오래 갔죠? 네.
이때 각도에 무게감이 쌓일 경우에는 눈으로 확인하고 각도를 점점 증가시키면서 커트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좀 너무 강하게 말려가지고.
반대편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하면서 내가 원하는 위치와 포지션, 손가락에 주의하면서 커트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버티칼에 가까운 diagonal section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horizontal로 체크를 해주시면 라인의 불규칙한 부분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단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단은 무게감이 쌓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때에도 각도에 주의하면서 커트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단은 vertical에 가까운 diagonal section이기 때문에 finger position이 너무 graduation line일 경우에는 무게감이 쌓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주의하면서 vertical에 가까운 diagonal section으로 진행을 하고요. 또 너무 over direction으로 할 경우에는 앞쪽이 너무 길어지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많은 님들 이 부분은 꼭 참고하면서 커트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대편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하고요. 이때 각도를 주의하면서 진행을 하고요. 좌우 밸런스도 체크하면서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귀 뒤에 있는 부분에 무게감이 쌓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주의하면서 커트 진행하고요. vertical에 가까운 diagonal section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cross checking horizontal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Top 부분을 자르겠습니다. Top 부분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내려놓은 상태에서 가마 부분을 펼치고요. 그리고 diagonal section으로 빗질하면서 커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커트 같은 경우에는 자르는 것보다 라인을 체크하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모발이 잘라져 있는 부분보다는 남겨야 되기 때문에 자르는 느낌으로 자르시게 될 경우에는 너무 짧은 느낌이 들 수가 있습니다. 많은 님들 커트를 1cm 이상 자를 경우에는 짧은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1cm 미만으로 커트해 주시고요. 파마를 생각해서 커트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이드 부분은 ear back에 있는 가이드를 가지고 앞으로 길어지는 느낌으로 설정을 하고요. 두 번째 단은 vertical에 가까운 diagonal section으로 진행을 하면서 무게감이 쌓일 수 있는 부분은 각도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눈으로 확인하고 각도를 올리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단도 연결형으로 진행을 하고요. vertical에 가까운 diagonal section으로 진행을 하면서 뒤로 너무 over direction 할 경우에는 앞으로 길어지는 현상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길어질 경우에는 앞쪽으로 당겨서 지금처럼 커트를 진행하시면 예쁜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뒤에 부분은 후대각 섹션을 활용해서 코너적인 부분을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반대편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은 가이드 만들기, 두 번째 단 같은 경우에는 vertical section으로 각도를 들어 올려서 커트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지금처럼 길어지는 부분은 코너를 제거해서 앞쪽에 무게감이 쌓이는 부분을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많은 님들 이 부분에 꼭 참고하시고 앞쪽으로 당겨서 커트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눈동자의 세 번째 단 같은 경우에는 버티컬각에 가까운 diagonal section으로 진행을 하고요. 너무 over direction 할 경우에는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앞으로 너무 길어지는 현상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Top 부분의 길이는 10에서 13cm 정도 커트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너무 짧거나 너무 길 경우에는 처지는 현상과 컬이 안 나오는 현상이 발생될 수 있고요. Top이 너무 짧을 경우에는 너무 숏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 부분도 고객의 만족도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사이드 부분의 코너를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너를 제거해 주지 않을 경우에는 컬이 안 나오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많은 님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머리는 갈라지는 가르마에서 가이드를 설정하고요. 반대편으로 지금처럼 당겨서 커트해 주시면 반대편의 흐름이 잘 만들어져서 손질에 용이합니다. 그리고 각도를 지금처럼 들어 올려서 커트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스타일이 끝났다면 ear back에 있는 부분에 코너 부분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후대각으로 체크하면서 코너적인 부분을 컨트롤하시면 파마를 말았을 때 볼록 튀어나오고 무게감이 쌓이는 부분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님들 이 부분은 꼭 활용해서 커트 진행하시고요. 퍼머를 말 경우에 이 부분은 꼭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체크컷 하면서 코너를 제거해 주시면 예쁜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펌 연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화를 하기 전에 먼저 PPT 단백질을 공급하고요. 데미지가 있는 부분, 퍼머가 되어 있는 부분은 2, 3회 반복하셔서 진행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연화를 할 때에는 모발 진단이 중요한데요. 건강모와 염색모와 펌이 되어 있는 손상모를 확인하고 연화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응? 최대한 가깝게 발라도 돼. 왜냐면 볼륨 좀 더 살리거든요.
nape 부분은 기본적으로 건강 모발에 가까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도포하고요. 위로 올라올수록 머리가 건강 모발이 있는 부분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손상 모발은 떼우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건강 모발 1차 터치한 곳은 열처리 13분 후 연화 테스트 진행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당겨보시는 게 좋습니다. 잘 된 것 같습니다. 묽게 탄 손상 모발용을 끝쪽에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13분이 지난 후에 끝쪽에 전체적으로 손상모용을 바르시면 되겠습니다. 손상모가 없을 경우에는 물로 희석해서 발라주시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빠르게 도포를 하고 연화 테스트를 본 후에 5분에서 7분 정도 방치하시면 좋겠습니다. 방치 후에는 헹굼을 진행하는데 헹구실 때에는 구렛나루, nape, top에 있는 GP 포인트 이 부분을 깨끗하게 헹궈 주셔야 됩니다. 헹구지 않을 경우에는 데미지, 손상에 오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마누님들 약재가 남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헹굼 진행하시고요. 열보호 차단제 바르고 winding 진행하겠습니다. 디지털 로드 12호로 진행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12호로 진행을 하고요. 섹션 폭은 로드의 크기만큼 진행을 하겠습니다. 한 섹션 한 섹션 진행을 하는데 한 섹션 디지털 로드, 한 섹션은 핀컬핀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핀컬핀은 다른 로드로 진행을 하겠고요. 다음 섹션 또 디지털 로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디지털을 마는 경우에는 디지털의 굵고 탄력 있는 느낌을 하기 위해서 디지털로 말겠습니다. 또 핀컬핀으로 묶어 놓고요. 다음은 또 디지털로 말겠습니다. 이때 마누님들 top에 있는 부분의 볼륨을 더 살릴 경우에는 핀컬핀을 2개 정도 더 쓰셔도 되겠습니다. 디지털 하나, 핀컬핀 2개 이렇게 진행하시고 다른 로드로 진행해도 괜찮습니다. 지금은 디지털 로드 하나, 핀컬핀 하나, 디지털 로드 하나, 핀컬핀 하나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자연스러운 웨이브는 디지털의 장점이기 때문에 말렸을 때 컬의 탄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로 말고 있습니다. Nape 부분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짧을 수 있기 때문에 일반 로드도 활용하겠습니다. 사이드 부분은 디지털 로드가 떨어지는 부분을 생각하면서 첫 번째 단은 핀컬핀으로 묶어 놓고요. 두 번째 단은 디지털로 말겠습니다. 이때 말 때에는 파지를 두 파지 하는 경우도 있는데 한 파지로 접어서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이 부분은 움푹 들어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싱을 활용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싱을 넣을 때에는 약액을 바르는 방법과 약액을 바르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약간의 반곱슬기가 있는 경우에는 약액을 도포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만약에 생머리가 있을 경우에는 약액을 도포해서 컬의 탄력을 만들 수도 있지만 지금은 약액을 도포하지 않는 상태에서 wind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단 같은 경우에는 위에를 핀컬핀으로 말 건지 밑에를 핀컬핀으로 말 건지 생각하시고 컬의 탄력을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nape 부분인데요. Nape 부분은 일반 노트에 시스를 활용해서 시스를 도포하시고 일반 노트로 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1차 연화를 했기 때문에 컬의 탄력은 당연히 잘 나옵니다. 이 경우에는 큐티클이 열려있기 때문에 시스만 활용해도 컬이 잘 나오는 거 많은 님들 참고해주세요. 백사이드 부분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하나는 핀컬핀, 하나는 디지털 노트 이렇게 진행하시고 nape 부분도 일반 펌을 활용해서 컬의 탄력을 붙이고 자연스러움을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Nape 부분은 컬이 너무 강할 경우에는 손질함에 불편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C컬이나 반 X컬 정도의 자연스러운 느낌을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핀컬 핀을 묶어놓은 부분에 rod winding 하겠습니다. 이때 시스를 활용해서 진행을 하고요. 지금 로드 같은 경우에는 열을 머금고 있는 로드입니다. 만약에 많은 님들 열을 머금고 있는 노트가 없다면 디지털 노트를 말고 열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디지털 노트로 활용해서 할 경우에는 강한 열보다는 미온의 열로 10분 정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핀컬핀을 빼놓은 부분을 열을 머금고 있는 노트를 활용해서 진행하시면 일반 노트의 컬에 탄력 있는 느낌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열을 머금고 있는 노트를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컬의 느낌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말렸을 때, 젖었을 때 탄력 있는 웨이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많은 님들 이번 펌 영상을 꼭 참고해 주시고 컬이 안 나오거나 컬의 탄력이 부족한 모발 같은 경우에는 연화를 하고 지금처럼 말아주시면 예쁜 스타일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 펌 같은 경우에는 굵은 웨이브를 만든다 그래도 웨이브가 말리면 없어집니다. 젖었을 때에는 그래도 웨이브가 남아있지만 굵게 탄력 있는 웨이브를 만들기라는 쉽지 않습니다. 특히 흰머리 같은 경우에는 발수성 모발이 많아서 하루 이틀 지나고 샴푸를 할 경우에는 머리가 쭉 뻗는 현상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연화를 하고 진행했기 때문에 디지털을 말았기 때문에 탄력 있는 웨이브를 만들 수 있고요. 열을 머금고 있는 노트로서 컬의 탄력을 더 부여하기 때문에 말리기만 해도 더 예쁜 스타일, 컬의 탄력 있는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열을 머금고 있는 노트를 풀어봐서 컬의 탄력을 한번 보는 것도 좋습니다. nape 부분도 테스트 컬을 보고 C컬이나 바네스 컬이 안 나올 경우, 그 다음에 강한 컬이 나올 경우에 손질이 불편함을 느끼기 때문에 테스트 컬 진행하고요. 마저 nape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ape의 winding이 끝난 후에는 열처리 진행합니다. 열처리는 100도에서 120도 사이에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열처리를 진행 후에는 꼭 온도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배송 오늘 정상.
자, 열처리가 끝났다면 열이 식은 후에는 컬 테스트를 한번 보고요. 와우, 컬이 잘 나왔네요. 전반적으로 노트는 핀컬핀을 꽂고 진행을 합니다. 중화를 핀컬핀으로 꽂고 진행을 하고요. 꼼꼼하게 도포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중화를 진행할 때에는 핀컬핀에 묶은 부분은 손으로 주물럭주물럭 해주시면 훨씬 더 침투가 잘 되고요. 빼먹지 않은 부분도 확인하면서 꼭 중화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Nape 부분에 숨겨져 있는 부분에 로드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꼭 체크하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와우, 싱도 잘 나왔네요. 약액을 바르지 않아도 저렇게 컬이 있는 느낌이 나오면 잘 나온 느낌입니다. 땡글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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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왔네요. 탄력 있는 웨이브. 세 번째 포인트죠. Winding은 1대1로 진행합니다. 디지털 1개, 열 가득 펌 머금고 있는 약제를 시스로 해서 하나는 디지털, 하나는 열 머금 노트, 이렇게 1대1로 하시면 지금처럼 탄력 있는 웨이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잘 나왔다.
지금 스타일은 그루프나 찍찍이로 마는 느낌보다는 뿌리 쪽에 따뜻한 바람으로 말려주시고 끝쪽은 찬바람과 따뜻한 바람을 섞어서 말려주시면 베이비 퍼마한 것처럼 컬에 탄력 있고 지저분한 느낌이 표현되지 않는 예쁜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뾰로롱 스타일 완성. 우리 모델 고객님 말리기만 하면 예쁜 스타일로 하세요. 자자 흰머리 두껍고 가늘어서 컬이 안 나오는 땡글땡글한 웨이브 머리 요렇게 해보세요. 보브 단발 컷펌 완성. 마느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열정을 다해서 녹음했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